재밌게 놀고 우기랑 그 다음에 미나토미라이라는 곳에 간대요. 요코하마에서 환승하고 간대요. 껌 씹고 있어요. 근데 저녁이 되니까 날씨가 조금 쌀쌀해요. 안녕. 예. 칼디라는 곳에 들어왔어요. 잡화점인데 들어오면서 이렇게 커피를 주셨어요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다 했어요. 한국 것도 있던데? 한국 거 있어요. 요볶이. 전통김. 여기 갔다가 페파라는 곳에 갈 건데요. 거기 강아지 용품도 팔고 댕댕이들도 있고 막 그런가 봐요. 거기 구경 갈 거예요. 펫파라다이스 DX. 저는 두 딸의 엄마이기 때문에 이곳에 왔습니다. 일단 안에 구경할 건데 어떡해. 너무 귀엽다.
난리 났지. 어, 옛날 털 저렇게 못생길 때가 있었네.
<laughs> 아이고 아이고.
이 너무 귀여워. 아, 돼지 어떡해. 아이고, 아이고. 밥 주는 사람.
아, 오, 고양이. 냥냥이다, 냥냥이.
아이, 먹어, 얼른.
<laughs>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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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올라가. 어떡해, 얘 어떡해, 못 올라가. 아이고, 꼈죠, 못 올라가. 아이고, 어떡해. 자, 거기서 먹어라. 거기서.
귀여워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다 먹었어요.
<laughs>
何気にここに寄っちゃったけど。我慢できないじゃん。
안녕. 아이고, 아이고.
こちらの豚モダン焼き。
歌もなくて、わかりました。
はい。飲み物は、生ジョッキ一つとS 二つ。
生ジョッキ一つ。S 二つ。
はい。
언니 남편 일본 사람 아닙니다.
はい。
<laughs> 아니에요, 오빠 얼굴 안 찍었어요, 제가. 제가 아주 매너를 지켰죠.
<laughs>
<laughs> 어, 맞아.
はい、お願いします。
맞아, 맞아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오코노미야끼 집에 왔어요.
이렇게 굽는 거래. 지름 14cm 정도로 퍼트린 다음에
14cm 해야 돼?
그 정도.
어.
그리고 앞면 뒷면 4분 정도씩을 이게 4분짜리 타이머라는데 뒤집고
아, 오.
이겁니다.
이게 4분짜리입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위에 소스 뿌려서 먹으면 된답니다.
오, 그렇군요.
아, 네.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그치? 내가 매너를 지켰어.
정말, 정말 목 안 나와요. 이거 딱 요거 밑으로 나와.
음.
그럼, 그럼. 왜냐면 나도 스티커 하기 귀찮거든.
아.
<laughs>
こちらお肉だけですね。こちら具材を先に鉄板で焼いていただいて、こちら軽く焼いていただいたら、こちら器の中に落としていただきます。あとは生地と具材種類をよくかき混ぜていただいたら、こちらミックス焼きが召し上がり、左上のお好み焼き。
뭐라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들어봅니다.
こちらモダン焼きは右下のモダン焼き。
왜냐면은 언니 남편이 일본어를 무척 잘하셔서.
こちらの焼き方参考にして焼いていただけれ ば大丈夫です。
언니 남편 한국 분이십니다. 딱 가리고 있어. 수염만 나와서. <laughs> 만든다 만든다. 부부 열일 중.
엄마 귀여운 거 알아, 언니?
왜, 나 흘린 거 찍혔어?
아니, 조용히 이거 섞고 있는데 둘이 오빠랑 언니랑 <laughs> 너무 귀여워.
우리 손만 자르고 우리 손만 나오는 거야?
맞아, 맞아. <laughs>
아, 매니큐어, 씨, 아, 씨.
14cm? 내가 잘할 거야. 과연. 근데 기분 자꾸 많이 쓰지 마. 혼자 잘 거야. 쳐다보니 부부전쟁.
일본의 택시입니다. 클래식해요. 저는 너무 이쁘긴 한데 택시는 너무 비싸죠? 뭔가 이쁘지 않나요? 근데 선진국치고 잘 모르겠어요. 안에 되게 들은 말로는 엄청 좁대요. 그렇다고 합니다. 앞좌석이?
앞에서
아, 유독.
나도 들은 거 아니야.
앞좌석이 유독 좁대요. 들은 바로는. 카더라. <laughs> 저는 지금 숙소 근처로 가는 길입니다.
오늘도 즐거운 하루. 예. 저는 지금 요코하마의 밤거리를 걷고 있습니다. 언니가 숙소까지 데려다주고 제가 길을 잘 모를 것 같아가지고 언니가 데려다줬어요. 그래가지고 내일 만나기로 한 장소에서 거기 위치 한번 보고 다시 제가 혼자 가보는 길이에요. <laughs> 저 좀 길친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아무튼 밤이 지금 10시 넘었는데 여기가 그래도 번화가 그 도시죠, 도시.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많기는 많아요. 오늘도 진짜 잘 놀고 잘 먹고 좋은 하루를 보냈던 것 같아요. 저의 여행은 언제나 여유 그리고 편안함 그런 걸 강조하죠. 좀 야경을 보여드려야겠다.
빠찡코장 엄청 많아요.
더낫 요코하마 호텔. 가성비 완전 좋아요. 생겼고요. 엘베 너무 이쁘죠? 버튼이 너무 클래식해. 예뻐. 발전 누르고. 가격대가 괜찮아요. 7, 8만 원, 하루에 7, 8만 원대? 그 정도 돼요.